영혼의 거울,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영혼의 거울. 우리 어, 자매님들 방에는 하나씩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화장대가 있어서 외출하기 전에 거기에 앉아서 자신을 마주하면서 자신의 생긴 얼굴을 보면서 이제 그림을 막 그리는 거예요. 치장도 하고 꾸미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세상 밖으로 나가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뽐내는 준비를 하는 자리, 그 자리가 우리 자매님들의 화장대라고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물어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화장대가 없이 그냥 요거 그 셀카, 네, 핸드폰 셀카를 이렇게 들여다본답니다. 옛날에는 저희 어머님 세대에는 손거울을 들고 다니셨어요. 그래가지고 주머니에 거울 하나씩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 거울도 들고 다니지 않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셀카 모드로 자신을 들여다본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셀카를 보든 손거울을 보든 화장대를 놓고 보든 자신의 생긴 모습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 복을 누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씩 영혼의 거울을 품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화장대요, 우리 영혼의 거울이요, 우리 영혼의 셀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모습이 어떠한지를 드러내는, 또 알게 하는 그런 영혼의 거울과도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볼 때는 보이다가 안 볼 때는 어떻게 된대요? 바로 잊어버린답니다. 그래서 들여다 볼 때는 알겠는데 안 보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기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당연히 봐야 되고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보고 듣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행하는 것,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이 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우리 눈으로 보일 수 있게, 우리 귀로 알아들을 수 있게, 그리고 또 몸으로 실천할 수 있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우리 인생에 있어서 복이란, 행복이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온유하게 받아들여서 그것을 실천해 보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우리의 행복이 아니라 말씀을 잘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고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는 자기가 자기에게 사기꾼이 될 때가 많습니다. 듣는 일에 빠른 사람들은 듣기만 하는 일에 금방 빠져들게 돼서 듣는 건 참 잘하는데 행동하거나 말하는 건 정말 더딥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좋아요. 아, 아멘이고 할렐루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직접 실천하려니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장장 열 가지 계명 다 지키는 것조차 너무나 어렵습니다. 사람 미워하지 말라 그러는데 미워하면은 살인하는 거라고 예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어때요? 우리 마음속에는 타인에 대한 사랑보다 미움이 더 큽니다. 대상이 누구든지 상관이 없어요. 다 미운 점들만 골라서 보입니다. 좋은 점들, 사랑스러운 면들 안 보입니다. 그거 하나도 제대로 지키기 어렵고, 우리의 입술을 잘 제어하면서 나쁜 말 안 하고 거짓말 안 하는 거 그것도 어렵고, 또 사람을 살리는 말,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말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렵고, 그리고 사람들의 명예를 올려줘야 되는데 사람들 명예 깎아먹고 욕하고 비방하는 거 너무 잘합니다. 하나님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는 만족할 줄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부를 다 주셨는데 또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돈이 또 필요합니다. 하나님 건강이 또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주신 것은 생각 안 하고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노래는 하면서 정작 내가 없는 것들만 자꾸 왜 나는 없습니까? 쟤는 있는데, 아 성경에 이렇게 써있는데 왜 나는 안 줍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더 달라고 떼쓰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이 품 안에 있는 손거울이 필요해요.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내 몰골이 지금 어떠한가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읽고 그것을 자신의 옷으로 삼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일수록 그런 불만과 불평과 비방과 비판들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형편, 내 꼬라지를 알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께 원망이나 불평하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남 얘기할 자격이 안 된다는 걸 내가 점점 압니다. 아이고, 말씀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이거 뭐 내가 잘한 건 하나도 없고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으니 예수님밖에 없네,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자들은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성내기를 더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내가 화를 낸다는 건 뭐예요? 말씀과 조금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 또 하나님과 좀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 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달려가는 것이 우리가 우리 자신의 분노한 얼굴을 스스로 다시 기쁨의 얼굴, 평안의 얼굴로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 화를 내, 화가 날 때는 유튜브를 켜세요. 화가 날 때는 우리 목사님 설교를 들으세요. 우리 목사님 설교 듣고 나서도 화가 안 풀렸으면 어디로 들어야 돼요? 그럼 다른 유명한 목사님들 거 설교 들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다음은 우리 성 목사님 설교 들으셔야겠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듣, 들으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거예요. 제가 이번 월요일날 쉬는 날인데 중고등부의 그 스위치를 제가 예쁜 걸로 바꾸려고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생각처럼 안 돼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제품을 잘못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그래가지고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러면서 별짓을 다 하면서 밤늦게까지 빨리 자야 되는데 그러고 있습니다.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화가 납니다. 정말 화가 납니다. 그래서 설교를 틀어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도 화가 납니다. <laughs> 그래도 화가 나요. 그런데 그래도 말씀을 들으면서 하니까 조금 덜 나요. 조금 덜 해요. 억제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실천하려고 노력해보는 것, 이것이 우리 영혼의 행복입니다. 아, 말씀 제가 가르칠 때는 이렇게 막 화가 날 때는 설교를 들으세요 해보니까 쉽지 않더랍니다. 그런데 이것이 재밌어요. 이것이 행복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추억을 쌓아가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과 친구 같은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실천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신앙생활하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그냥 늘 말씀 설교 들어도 그 말이 그 말이니라 하고 이러면서 별로 은혜롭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실천하지 않으니까 새롭지 않아요. 어떻게 다가오는지 몰라요. 그냥 먼 나라 딴 이야기, 그냥 아주 좋은 이야기 이 정도로만 여겨지지 천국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 어떤 고통을 느껴야 하는지, 감당해야 되는지, 겪어봐야 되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실천하는 것이 행복이라 그랬는데 겪어보니까 여기에는 실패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완벽한 사람은 오직 유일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실천해서 완전히 이루어드릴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노력하면서 실패해볼 때, 그래서 신앙의 실천을 실패해볼 때, 말씀의 실천을 실패해볼 때 우리는 행복을 맛볼 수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듣는 것으로만 충분하다 이렇게 사, 생각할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속이는 사기꾼이 됩니다. 들으면 다 되는 줄 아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듣는 것이 필수이고 먼저이기도 하지만 듣는 것까지만 가면 그때는 내가 속는 거예요. 근데 내가 속고 있다고 생각을 못하는 게 큰 문제입니다. 설교 많이 들으면, 예배 많이 드리면 믿음 좋은 줄로 우리는 착각해요. 수요 예배 나오면 믿음 좋은 줄로, 새벽 예배 나오면은 믿음 제일 좋은 줄로 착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맡은 자에게는 어떻게 요구한다 그랬어요? 많이 요구하신다 그랬어요. 그럼 많이 들은 사람한테는 얼만큼 요구하시는 거예요? 많이 요구하시는데 어때요? <laughs> 듣기는 많이 들어놓고서 실천은 요만큼 해놓고서 다른 사람한테는 뭐예요? 듣지도 않는 사람들한테는 듣지도 않는 것들이, 이러면서 우리는 나의 많이 들음을 나의 벼슬로, 무슨 나의 의로움으로 이렇게 여기면서 내가 믿음이 좋은 줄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울 삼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울을 품고 늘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옛날에는 이 책을 들고 다녔어야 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저도 한 십 년 전쯤에는 성경책을 두 개씩이나 가방에 넣고 다녔습니다. 하나는 영어 성경, 하나는 바른 성경. 엄청 무거웠어요. 뭐 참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들고 다녔는지. 지금은 어때요? 예, 요거 하나 들고 다니면 됩니다. 핸드폰 하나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많은 성경들이 다 들어가요. 라틴어, 헬라어, 히브리어 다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말 번역도 여러 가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laughs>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 우리 영혼의 거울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성경 들고 다니시기 힘들잖아요. 조금만 배우면, 꾸준히 배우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다가 성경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디에 있든지 병원에서 그냥 무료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성경의 말씀을 켜서 읽고 듣고 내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그 시간에도 점점 우리 자신을 가꾸어 나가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참으로 어린 양의 신부로서 꽃단장을 해나가는 재림 준비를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거울을 봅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왜 거울을 봅니까? 이뻐 보이려고 계속 자신을 점검하는 거잖아요. 왜 그래요? 멋있는 남자가 나타날 때 초라해 보이지 않으려고, 혹은 남편에게 <laughs> 잘 보이려고 그런가요? 다른 사람들한테 얕보이지 않으려고 그렇지 않나요? 내 모습이 누군가 보기에 꿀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너 꼬라지가 왜 이래? 이러지 않고 예쁘게 단장해가지고 아이고 잘 준비하고 있었네, 나랑 같이 결혼식장 들어가자 라고 하는 그날을 고대하며 우리는 단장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우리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마음, 이 마음으로 우리 영혼의 거울을 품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보실 때에 아름다움으로 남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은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비어있고 얼마나 너덜너덜한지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비추어 보고 반성하고 꾸미고 단장했어야 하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비교해 보니 자꾸만 판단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더 낮은 사람으로, 나도 잘 못하면서 나보다 더 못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면서 점점 말씀을 지키지는 않으면서 말씀으로 교만의 계단을 삼는 우리들이었습니다. 주님, 이젠 우리가 말씀 아래로 내려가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여 겸손해지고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순간을 살아가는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